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Part 7 여행과 출장에 관한 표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챕터 1 출국 비행기 안에서, 출국할 때 비행기 안에서요. 유닛 1 기내 서비스를 받을 때예요. 어떤 음료, 보통 음료수는 주시니까 어떤 음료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러면 뭐뭐 먹고 싶다고 말을 하죠. どんな飲み物がありますか? 두 번째요. 유닛 2 입국 카드 작성과 면세품 같은 거 구입할 때 쓰는 말들인데요. 입국 카드라는 단어를 알아야겠네요. 이것은 입국 카드입니까? これは入国カードですか? 이 서류 작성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この書類の書き方を教えてください. 유닛 3 몸이 불편했어요. 비행기 기내에서 몸이 불편하거나 궁금한 게 있을 때 여러 가지 물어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멀미약이 가장 필요하겠죠. 비행기 멀미약 단어만 좀 확인해 볼게요. 飛行機酔いの薬. 약은 薬고요. 요 하면은 멀미 같은 거 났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飛行機酔いの薬はありますか? 유닛 4 선박을 이용할 때요. 자, 이번엔 배멀미가 날 수도 있어요. 배멀미가 납니다. 船酔いにかかりました. 그럴 때 토할 것 같아요 단어 한마디 너무 어려우면 토할 것 같아요만 알아둡시다. 吐きそうです. 챕터 2 공항에 도착했어요. 이제 실제 입국 심사를 받아야겠죠. 유닛 1. 자, 어디 사시냐고 어디 머물 거냐고 계속 물어볼 거예요. 체류하는 곳은 어딘지를 확인하는데 숙박처는 이 호텔입니다. 한마디 해주시면 돼요. 宿泊先はこのホテルです. 유닛 2 짐을 찾아야겠죠. 짐 어디서 찾아요? 짐이라는 건 荷物라고 하셔도 되고요. 手荷物はどこで受け取りますか? 유닛 3요. 세관 검사를 받을 때요. 여권하고 신고서 보여주세요를 일본어로 물어보실 거예요. パスポートと申告書を拝見します 라고 말합니다. 내용물 뭐냐고 가끔 물어볼 때 있어요. 내용물이 中身라는 뜻이고 中身라고 해요. 中身は何ですか? 유닛 4는 공항 내에서 관광 안내소가 있는데요. 거기 가서 어디냐고 물어보고 팜플릿 같은 거 좀 받으면 되겠죠. 팜플릿은 일본어로 시가지도와 관광 팸플릿 좀 주시겠어요? 市街地図と観光パンフレットをください라고 하시면 돼요. 유닛 5는요. 포터를 이용한 다음에 이 짐을 좀 택시 승강장까지 옮겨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경우가 있겠죠. この荷物をタクシー乗り場. 택시 승강장을 タクシー乗り場라고 하는데요. この荷物をタクシー乗り場まで運んでください。運ぶ가 옮기다예요. 그래서 運んでください. 옮겨주세요. 챕터 3 호텔로 갔어요. 호텔 가서 예약을 할 때요. 혹시 공항까지 데리러 올 수 있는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空港まで迎えに来てくれますか?
유니트 2 전화로 호텔 예약하는 경우에 오늘 갑자기 오늘 밤 빈 방 있냐고 물어볼 거예요. 비어있는 방 있습니까? 今夜空き部屋はありますか? 자, 1박에 얼마인지 물어봐야겠죠? 一泊라고 합니다. 一泊いくらですか?一泊いくらですか? 유니트 3 프론트로 갔어요. 프론트 가서 체크인 할 건데요. 예약은 한국에서 했고요. 그러면 일본어로 予約は韓国で済ませました. 혹은 아직 안 했어요 라고 할 때 まだ予約をしていません. 유니트 4 방을 결정할 때가 왔는데 저는 전망 좋은 방이 좋더라고요. 전망 좋은 방으로 부탁합니다. 眺めのいい部屋をお願いします. 유니트 5 체크인에 문제가 생겼어요. 자, 그럴 경우에 한 번만 다시 확인해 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もう一度調べていただけますか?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한 번 더. もう一度私の予約を調べてください 라고 말을 해요. 룸서비스 이용할 수 있겠죠. 유니트 6 룸서비스를 부탁할 때는요. 내일 아침 8시에 뭔가 아침을 먹고 싶은데요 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明日の朝8時に朝食, 아침이 朝食인데요. 明日の朝8時に朝食を食べたいのですが 라고 하고 부탁하시면 돼요. 유니트 7 똑똑하고 나서 룸서비스가 들어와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그리고 나서 들어오세요. お入りください 정도만 하시면 되겠네요. 유니트 8이요. 호텔의 시설을 이용할 때요. 여러 가지 뭐가 있냐고 물어보시면 되고 단어만 좀 알면 되는데 호텔에서 보통 관광버스 표라던가 어떤 티켓 같은 거 살 수 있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ここで観光バスのチケットを買えますか? 가능형의 買えます형을 쓸 거예요. 관광버스표를 살 수 있습니까? 유니트 9이요. 뭔가 트러블이 생겼어요. 그 중에서 뜨거운 물이란 단어만 좀 알아둘게요. 자, 그냥 물이라는 총칭은 水라고 하지만 뜨거운 건 お湯라고 하셔야 돼요. 마시는 거든 아니면 탕에 들어가는 거든. 그래서 お湯が出ないのですが 뜨거운 물이 나오지 않는데요. 체크아웃 할 시간이 왔어요. 유니트 10 체크아웃을 준비할 때 체크아웃은 몇 시예요? チェックアウトタイムは何時ですか? 체크아웃 할 때 뭐뭐 해주세요. チェックアウトしたいのです라고 하시고 마지막 계산을 해야겠죠. 유니트 12 계산을 합시다. 계산을 부탁합니다. 会計をお願いします. 会計라는 단어 쓰시면 되고 보통은 신용카드로 하기도 하고 현금으로 하기도 하는데 물어보셔야 돼요. 신용카드도 됩니까? クレジットカードで支払いできますか? 라고 물어보시고 결제하시면 되고요. 챕터 4 이번에 식당을 좀 이용해보죠. 유니트 1 식당을 찾고 있어요. 그 중에서 식당이 많은 곳을 가야 그 중에 고를 수 있겠죠. 식당이 많은 곳은 어디예요? レストランが多いのはどのあたりですか?
유니트 2 메뉴를 볼 때요. 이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요. おすすめ라는 단어가 있는데 추천해주는 거예요. 추천, 뭐 베스토라던가. 자, 무엇을 권하시겠습니까? 何がおすすめですか?何がおすすめですか? 혹은 おすすめ라고 돼 있고 별표 막 쳐있는 거, 스티커 붙어있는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유니트 3 요리를 주문할 때요. 웨이터가 와가지고 주문하시겠냐고 물어봐요. 그러다가 못 골라서 나중에 다시 웨이터 부르면서 주문 좀 받아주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注文をしたいのですが 그러면서 메뉴를 가리켜서 이거 이거 주세요. これとこれをお願いします. 간단하죠? 유니트 4 먹는 법하고 재료를 물어봐요. 가끔 일본 음식은 좀 먹는 법이랑 재료가 좀 특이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먹으면 돼요? 라고 혹시나 한번 물어볼 때요. これはどうやって食べたらいいですか? 라고 하시면 되고요. 유니트 5에서는 필요한 거 부탁해야 되겠죠. 저 뭐 좀 갖다 주세요, 뭐 좀 주세요 라고 할 때 ください 하면 되는데 밥 한 공기 한 공기를 더 주세요. 똑같은 걸 하나 더 주세요 할 때는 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디저트를 항상 꼭 먹게 돼 있어요. 유니트 6, 디저트는 뭐가 있나요? デザートは何がありますか? 유니트 7에서는 요리가 좀 늦게 나왔거나 안 나왔을 때 아직 안 나왔는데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려야 되겠죠. 주문한 게 아직 안 나왔습니다. 注文したものが来ていません. 그럼 주문을 취소하거나 바꾸고 싶어요. 그랬을 때 주문 취소하고 싶은데요. 注文をキャンセルしたいのですが. 유니트 9 요리가 좀 식었어요. 그래서 요리 좀 데워주세요 라는 표현은 좀 알아두면 용이하겠죠. この料理を温めてください。何々を温めてください。 다 먹고 이제 계산을 하는데 지불 방법은 아까도 말했지만 현금, 카드가 있지만 보통 일본에서는 각자 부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와리깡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자, 따로따로 지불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할 때는요. 別々라는 말을 쓸 거예요. 그래서 別々に支払いをしたいのですが 라고 하시면 돼요. 계산을 이제 할 때요. 여기 계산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서 계산이라고 하지 않고요. お勘定를 더 많이 써요. 勘定,お勘定お願いします 하면 좀 일본스럽죠. 마지막에 좀 필요하신 분들은 영수증을 달라고 꼭 말을 해야 되겠죠. 領収書라고 해요. 領収書をください라고 꼭 말씀하셔야 되고요. 자, 관광을 시작해 볼게요. 챕터 5에 관광을 할 거예요. 시내 관광 안내소에 들렀어요. 유니트 1 가서 팜플렛 달라고 한 번 더 말해야 된다고 했었죠. この町の観光案内パンフレットはありますか? 일본에는 관광 관련된 자료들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각 도시나 구마다 팸플렛이 꼭 있으니까 지도 들고 다니면서 보면 좋겠죠. 유니트 2 투어를 이용하고 싶어요. 갔는데 힘들어서 투어를 이용하고 싶을 때 가이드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투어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どんなツアーがあるんですか?
그리고 나서 관광버스 안에 탔는데 몇 시까지 돌아오래요. 한 번 더 물어볼 거예요. 몇 시에 버스로 돌아오면 돼요? 유니트 3 보니까요. 何時にバスに戻ってくればいいですか? 관광하면서 이것저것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되고 관람하면서 꼭 물어봐야 될 게 입장료죠. 입장료는 入場料라고 해요. 자, 그럼 얼마입니까? いくらですか? 자, 입장료 얼마예요? 入場料はいくらですか? 라고 하시면 되고 유니트 6 가서 미술관이나 박물관 들렀는데 사진 촬영 되는지 안 되는지 꼭 물어봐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물어봅시다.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여기서 사진 찍어도 돼요? 그러면서 사진 좀 나 찍어주세요. 혼자 여행 갔을 때 저 좀 찍어주세요 라고 말할 때 이렇게 말하면 돼요. 私の写真を撮ってもらえませんか?私の写真を撮ってもらえませんか? 자, 기념품점에 가야 되겠죠. 유니트 8. 기념품으로 인기 있는 게 뭐냐고 물어보고 사시는 게 좀 좋겠네요. 기념품으로 인기 있는 거 뭐예요? お土産で人気があるのは何ですか? 자, 쇼핑! 일본은 쇼핑을 또 많이 하죠. 값싸고 좋은 물건 사려면 현지인들 도움받는 게 좋다고 하죠. 자, 그럼 쇼핑센터 어디예요? 유니트 1. ショッピングセンターはどこにありますか? 유니트 2. 자, 좀 가까운 곳에 가게가 없나 물어봐야겠죠. 가장 가까운 슈퍼 어딨냐고요. 一番近いスーパーはどこですか? 혹은요, 어디서 살 수 있어요? それはどこで買えますか? 가능형으로 꼭 물어보셔야 돼요. 자, 가게 들어가면 점원이 이렇게 얘기하죠. いらっしゃいませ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한 번 더 말해줄 거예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자, 何かご用がありましたらお知らせください 라고 말할 거예요. 그럼 はい 라고 말하고 나중에 부르면 되겠죠. 유니트 4 물건 찾을 때요. 저 아내한테 선물할 거 찾고 있는데요 라고 말할 때 妻へのプレゼントを探しています。探す, 찾고 있다 라는 동사예요. 유니트 5는요. 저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라고 해서 구체적으로 찾는 물건을 말할 거예요. あれを見せてください。あれを見せてください。 유니트 6 봤더니 이거 별로예요. 좀 다른 것 좀 보여주시겠어요? 하면서 잠깐 다른 거 볼게요. 잠깐 다른 걸 보겠습니다. ちょっと他のものを見てみます。 색상을 좀 골라보죠. 유니트 7 봤더니 何々色라 그러면 색깔인데 그것보단 좀 더 중요한 표현이 화려하다, 수수하다 많이 쓰는 표현이 있어요. 화려하다는 너무 화려합니다. 派手すぎます. 그러면 더 수수한 거 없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수수한 거 있어요? もっと地味なのはありますか?派手, 地味라는 단어만 좀 아시면 좋겠고요. 유니트 8 디자인이랑 사이즈를 골라야 되겠죠? 자, 다른 디자인 없어요? 他のデザインはありますか? 사이즈는 똑같아요. 영어라서 사이즈라고 하시면 돼요. 사이즈 이것뿐이에요. サイズはこれだけですか?
아, 유닛 9 품질에 대해서도 물어볼 건데요. 질이 괜찮냐고 물어볼 때 질은 質라고 해요. 質はいいですか? 하나 더 수제 알아둘까요? 손으로 만든 거. 영어에서 그대로 왔는데 ハンドメイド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수제입니까? これはハンドメイドですか? 유니트 10 가격 물어보죠. 하나에 얼마예요? 라고 물어볼 때 하나, 한 개는 一つ라고 할 거예요. 一ついくらですか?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저 이제 드디어 결정했어요. 이걸로 할게요. これにします 라고 하시면 되고요. 유니트 12 보니까 포장을 좀 부탁하고 싶어요. 어딘가 담아가야 되겠죠? 그럴 때 봉지를 일본어로 袋라고 해요. 봉지를 주시겠어요? 袋いただけますか? 그런데 포장 엄청 많이 해서 따로따로 포장해 주세요. 아, 쇼핑을 너무 많이 해서 따로따로 포장해 주세요 라고 할 때는요. 아까 別々に라는 말을 썼었죠? 그래서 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 라고 해요. 구입했는데 보니까 좀 교환을 하고 싶어졌어요. 사이즈가 안 맞아요 라고 할 때는요. サイズが合いませんでした. 구입한 물건을 그래서 이제 반품하고 싶대요. 그럴 때는요. 반품이란 단어가 返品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返品したいのですが 라고 말하시면 되고, 유닛 15 보시면 환불해 주시겠어요? 返金してもらえますか 라고 물어보시면 되고요. 드디어 여행과 출장이 끝나고 귀국할 때가 됐네요. 귀국할 때는요, 좀 미리 일찍 가서 공항에 가 있어야겠죠. 체크인을 마치시고요. 유닛 1 갔더니요, 귀국편을 좀 예약해야 돼요. 혹시나 일본에서 사게 되시면 일본에서 예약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인천행을 예약하셔야겠죠. 인천행을 예약하고 싶은데요. 인천 行きを予約したいのですが, 行き라고 하면 행이에요. 그래서 인천 行きを予約したいのですが 라고 하고 예약하시면 돼요. 예약을 한 번 더 재확인하고 싶을 때는 영어로 reconfirm에서 온 건데요. リコンフォームしたいのですが 재확인하고 싶은데요. 그러다가 비행편을 좀 변경할 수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요. 비행편이라는 건 便の便이라고 하시면 돼요. 편이라는 단어 하나만 쓸 거예요. 그래서 便の変更をお願いできますか?便の変更をお願いできますか? 혹은요, 아예 예약을 취소하고 싶어요. 予約を取り消す라는 단어 쓸 거예요. キャンセル 또는 取り消す라는 말 쓰면 돼요. 予約を取り消したいのですが. 탑승 수속을 시작했네요. 탑승 수속은 어디서 합니까? 搭乗手続きはどこでするんですか?
이러면서 통로 쪽이랑 창 쪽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통로 쪽은 通路側, 그 다음 창 쪽은 窓側라는 단어 정도만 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수화물을 체크할 건데 맡기실 짐 있으십니까? 라고 꼭 물어볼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표현인데요. お預けになる荷物はありますか? 預ける에서 왔는데 お預けになる荷物はありますか? 라고 물어보실 거고요. 자, 마지막이에요. 이제 탑승 안내 중에서 우리가 꼭 가야 하는 곳은 게이트까지 가야 되겠죠. 탑승권 보이면서 게이트 몇 번이냐고 물어볼 때요. ゲート라고 하시면 돼요. ゲートは何番ですか? 라고 하시면 되고 나머지 직접 탑승하신 다음에 돌아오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파트 7이요. 여행과 출장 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고요. 자, 그럼 저희랑은 다시 파트 8에서 만나도록 해요. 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